시편 126편인데 제가 이번 주간에 126편에 5절 6절을 큐티를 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사람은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추수할 것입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사람은 기뻐 노래하며 추수단을 들고 돌아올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하고, 그래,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려야 돼. 그래야 거둬. 심는 대로 거두는 거야. 이게 깨달음과 동시에, 나는 왜 이렇게 이 말씀이 참 좋은 말씀인데 부담적인 것이 딱 밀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꾸 이렇게 하라 그러고 이렇게 하라는 것인데 내 자신은 많이 그렇게 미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죄송하고, 또 잘 몇 번 열심히 또 했지만 그것이 오래 지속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쉬움과 또 서운함과, 그래서 이 말씀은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만 왠지 석연치 않고 맞는 말씀인데 내가 따라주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 <clears throat> 안타까움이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또 설교를 했지만 과연 이 본문이 원래 그 시편에서 어떤 의도로 그렇게 하셨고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어떻게 또 현실적으로 말씀하신가를 생각해 보는 걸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6편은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게 성전을 이렇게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노래과 동시에 성경인데 얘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게 다 외웠기 때문에 자, 시편 126편 합시다 그러면 그냥 같이 이구동성으로 같이 불러서 이렇게 쭉 올라가요. 뭐 아끼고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체가 아끼고 목소리가 낮을 다 조절해서 이게 다 음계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몸에 어렸을 때 배웠기 때문에 그냥 두루루 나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126편이 어떤 배경이냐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잘 아다시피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잡혀갔는데 70년이라는 걸 겪으면서 잡혀갔다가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그날을 이렇게 하신 것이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한 치 앞도 70년 동안 하면서 그 노예의 삶을 살고 주권이 없는 인생을 살고 자기의 주장이 없고 자유가 없는 인생을 살았는데 오매불망 독립을 할까 아무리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 왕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아서 지원해주고 도와줘서 갑자기 일이 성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 전에 70년 전에 내가 70년 후에 그렇게 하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일이 착착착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예측할 수 없었기 때문에 꿈만 같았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이거는 하나님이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포로에서 풀어줬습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내용이 나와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뻐 노래하며 추수단을 들고 돌아올 것이다. 근데 이 말씀하고 앞뒤하고 이렇게 결이 쫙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 하고 잠시 멈칫하는 것 같습니다. 앞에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꿈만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막 찬양하는 내용인데 갑자기 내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겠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뻐 노래하며 추수단을 들고 돌아올 것입니다. 이 말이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자연스럽게 해석이 될까요? 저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노예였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자유를 얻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머물지 않고 내가 이제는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금 재건해서 씨를 뿌려서 기쁨으로 거두겠습니다. 주님의 성전을 짓든 내 인생을 살든 하나님께 다가가든 일단 열심을 가지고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애를 쓰는 그런 인생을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말씀이단 말이에요.
마치 우리가 똑같은 것입니다. 내가 죄의 굴레에 있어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다가 거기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요? 이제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먹이시고 다 하신가? 다 하시지만 나도 움직여야 된다 이 말이야. 나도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고 뭔가를 하고 열심히 할 때 하나님께서 볕단을 올 때 네가 기쁨으로 오지만 볕단을 들고 올 것이다. 너도 열심히 하는 것이 보여져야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나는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도와주신다고 하셨고 그렇게 했는 상태인데도 이 정도 열심으로 나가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 내 능력이 따르지 못하는 안타까움, 그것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인 것입니다. 여기 있는 백성들은 자기들은 이렇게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겠습니다. 결심을 했고, 우리도 한때 이런 결심을 했단 말이야. 내가 주를 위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눈물 흘리면서 그 고통 가시밭길 마다하지 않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또 세월이 지나면 그 마음이 쑥 꺼져버린단 말이에요. 우리가 은혜 받을 때가 없습니까? 은혜 받을 때 내가 정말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내가 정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바르게 살아보겠습니다. 그렇게 뜨겁지 않았던 사람이 누가 있냐 이 말이야. 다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냉장고보다 더 시원하게 시원하게 없단 말이야. 그 뜨거운 열기가 싹 꺼졌다. 그래서 어떤 말을 해도 그래, 나도 알아. 한때 나도 그랬었어. 과거 이야기로만 이야기한단 말이야. 누가 막 방방 뛰면 너도 좀 기다려봐. 좀 있으면 꺼질 거야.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것이 말은 하지 않지만 속으로 말한단 말이야. 왜? 우리가 겪어왔기 때문에. 근데 성경은 우리가 현실이 이렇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네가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듯 네가 열심을 내야 되지 않냐? 그대로 주저앉고 계속 그대로 가는 것보다는 하나님 말씀으로 네가 도전을 받아서 네가 첫 마음에 나를 맞았던 그 심정으로 네가 다시 한번 열심을 내서 마지막 주저앉고 있지 말고 조금이라도 움직여서 뛰어서 이 사람이 나오는 이 정도로 꺼는 아닌다 할지라도 뭐 눈물 흘릴 것까지는 없어. 그러나 뛰어보려고 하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성령께서 내게 마음으로 노크하셨단 말이야. 저도 인간인데 주저앉고 싶고 안 되는 것 같고 모든 것에서 그런 마음이 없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시금 힘을 내서 일어나 보려고 해도 무겁게 땡기는 것이 있어서 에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것이 있어서 한두 번 주저앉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근데 오늘 성령께서 저에게 부담스러운 말씀이 있지만 네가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는 자는 그래도 네가 그동안 씨를 뿌렸지 않느냐? 기쁨으로 거두되 네가 다시 뿌리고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네가 나가봐야 되지 않겠냐 하는 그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뭐냐? 그럼 왜 나는 제가 겪은 것처럼 구원받았을 때 그 뜨거움과 열정이 사라졌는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냐? 나는 열정이 왜 없는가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열정이 없어. 마치 한 여자를 사랑할 때 처음에는 막 뜨겁게 사랑하고 뭐 브라보콘처럼 12시에 만나요 그러면 11시부터 미리 가 있고 막 뜨겁게 했는데 지금은 뭐 12시에 만나요 그러면 2시에도 가기도 하고 3시에 가기도 하고 다음에 만납시다 그러고 이렇게 막 느슨해진단 말이야. 그렇게 뜨거웠던 인생의 그 한 이성을 만날 때도 이렇게 했는데 주님을 만날 때도 그냥 싱숭맹숭 맹숭싱숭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그냥 가야 되니까 가고 아니면 말고 하는 이런 마음이란 말이에요. 목사님 나는 또 설교를 해야 되니까 또 이런 마음으로 의무적으로 사무적으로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왜 우리는 이 열정이 없는가? 성경이 말하는 이 사람처럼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고 추수할 것이다. 얼마나 생동감이 있고 정말 뭔가 활기차고 뭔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에너지가 충만한 어떤 모습이단 말이야. 에너자이저단 말이야. 나는 왜 이 정도 반의 반틈은 따라가지 못할까 하는 것을 우리의 심령 속에 추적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첫 번째, 여호와께서 포로들을 시온에 돌아오게 하셨을 때 우리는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포로였을 때로 돌아간 것입니다. 내 마음이 노예 근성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예요. 노예 근성. 시키면 하고 아니면 말고, 미래가 막막하고 답답한 것으로 그 어둠의 창으로 다시 돌아가 버려요. 주 예수를 통해서 빛을 받고 하나님 통해서 미래를 봤는데 힘이 쭉 빠져서 옛날 포로의 그 마음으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노예의 마음으로 돌아가 버렸어. 노예의 마음으로 돌아갔어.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를 사는 거고 그냥 미래가 없이 사는 사람으로 돌아가 버렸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네가 내 자식이고 하나님 빛의 자식이라고 이미 호적을 파서 옮겨놨는데 내 마음은 옛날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이 그렇게 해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 마음과 심성은 옛날로 돌아가 버릴 거야. 그러니까 매가리가 없고 힘이 없고 주님의 아들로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노예로서 사는 거야. 노예 근성. 노예 근성. 이게 잘 안 돼. 그만큼 옛날로 가버린 그 심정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노예로서 사는 것이 있어서 옛날에 과거에 내가 그 했던 것들이 신기하게 묻어뒀는데 다시금 싹 올라와서 과거의 습관으로 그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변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의 모든 사람들은 사람은 고쳐서 쓰는 게 아니야 하는 게 우리의 어떤 불문율입니다. 그 말이 훨씬 더 후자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내가 과거에 아팠던 모든 그 노예 근성의 나쁜 습관이 나는 끝났다고 하지만 내가 마음이 처지고 또 마음이 약해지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이 딱 중심을 잡았는데 그것이 딱 뒤로 가버리면 그것이 메인이 돼가지고 옛날에 했던 그 행동과 옛날에 했던 그 모습대로 어느 순간 나이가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딱 그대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내버려 둡니까? 그러면 또 계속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그런 현실에서 나를 끄집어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Great things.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말했나요? 아니에요. 딴 나라 사람들이 야, 너희가 구원받은 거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하신 거야 하는 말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구원받고 예수 믿고 이렇게 한 거 그냥 아무나 다 그렇게 한 거야. 그리고 내 어둠에 있을 때 회복한 거 그냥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도 그것에 계속 멈춰 있는 사람들 허벌나게 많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건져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 하나님께서 나 어둠의 자식이었는데 그때 구원해 주셨어. 우리 부모를 통해서, 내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를 해줬잖아. 그때 안 했으면 나는 어때? 지금도 그렇게 살 거야. 지금 내가 잠시 옛날로 돌아갔지만 결코 그럴 수 없어. 그 생각을 하는 거야. 나는 앞으로 가는 사람이지 과거에 지향적인 사람이 아니야. 주님께서 위대한 일을 하셔서 나를 위해서. 아멘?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어. 그걸 기억하는 거야. 두 번째, 나는 왜 열정이 없는가? 두 번째 보면 3절에 여호와는 우리를 위하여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기쁩니다. 여기에서 여호와 주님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때는 주님이 나에게 메인이었어. 근데 지금은 주님이 빠져버렸어. 주님이 똑같이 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이니까 성령이 그때는 나에게 중심이었어. 근데 성령이 빠져버린 거야. 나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빈곤해. 답답해. 내가 내 자신을 해결할 수 있나? 해결할 수 없지. 내가 봐도 답답하고 네가 봐도 답답하고 우리 모두가 봐도 답답하단 말이야. 성령이 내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있으니까 숨이 막힐 것 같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열정이 없는 거야. 열정 해봤자 필요 없는 거야. 힘이 쭉 빠져버린 거야. 여러분, 이렇게 성령이 빠질 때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빠졌단 말이 조금 표현이 거시기 하지만 그나마 제일 우리 수준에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자동차를 차를 몰고 다니고 요새 차 없는 사람이 누가 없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게이지를 보면 바람이 빠졌느냐 빠졌느냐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옛날에는 발로 퉁 차고 눌러보고 찍찍하고 했는데 많이 시대가 좋아져서 게이지가 나와. 39, 40 다 이렇게 나와. 어떤 36이 한쪽이. 어? 바람이 빠졌네. 당장 가. 그래서 왼쪽 바람 좀 넣어주세요. 그러면 치 넣어줘. 성령이 내가 봐도 아, 왜 이렇게 내가 자꾸 이상하지? 내가 지금 옛날에 내 멘탈이 아니고 내 상태가 아니야. 빠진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성령을 불어넣어야 돼. 아멘? 내가 봐도 이러면 안 돼. 성령을 불어넣어야 돼. 가서 어디 가든, 교회를 가든 하나님 말씀을 붙든, 하나님 내 성령이 이게 이렇습니다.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떠나지 않는다고 했는데 떠나지 않는 기본적이 있는데 내가 느끼기에 너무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 이걸 채워주세요. 기본 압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본 적정압. 고속도로 달리면 40이고 평소에는 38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그거 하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센스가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미래가 있습니다. 아멘? 아, 내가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내가 빠져 있구나. 너무 내 안에 메인이 성령님이 아니라 딴 것으로 바뀌어졌구나. 그걸 빨리 알고 성령님, 주님은 저의 주인이십니다. 내 마음에 주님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바람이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 안 들어가고 내가 세상 바람이 들었네요. 뭐 다른 것이 들어갔든 뭐라든 헛바람이 들었네요. 요거 빼지고 쓸데없는 거 빼고 성령의 바람을 넣어야겠습니다. 도와주소서. 이 마음의 간절함을 딱 먹으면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셔요. 아멘? 아멘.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빠졌기 때문에, 성령이 빠졌기 때문에 내가 열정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많이 들었던 말이에요. 제가 빠져가지고 <laughs> 군대 내 일병 때나 뭐면 상병들이 병장이 왜 그 말을 할까? 난 뭐 이해를 못했어요. 저 자식이 말이야 빠져가지고 말이야 군기가 없다. 군기가 안 생기는 거야.
상병 때 되니까 그때 군기가 딱 들어오더라고. 아, 군인은 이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어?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정신이 바짝 나더라고. 그래서 그다음부터 일병에 이병 보면 딱 보면 알아. 자식이 빠져가지고 또 그렇게 말한단 말이야. 자식이 빠져가지고 격려도 말하는 것도, 어? 이게 이제 빠져가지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성령이 빠지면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어? 다른 사람 볼 거 없이 내 자신을 봐서 내가 성령이 빠졌는가 확인해야 한단 말이야. 내 눈빛이 내가 다른 것에 중심이 되고 다른 것에 눈이 팔려 있구나. 내가 성령님을 다시 봐야지. 하나님을 다시 봐야지. 저도 마음 잡고 창세기부터 한번 읽어봤습니다. 아유, 하나님이 창조를 한 걸 알았지만 하나님이 모든 걸 창조했어. 그러니까 다른 신, 어떤 신을 비교해도 내가 창조했다, 내가 빛을 창조했다, 뭘 했다, 디테일하게 말한 신은 하나님밖에 없어. 아멘? 하나님밖에 없어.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야. 그렇게 하신 거야. 이게 이 마음이 빠지니까 점점 멀어진단 말이야. 다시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그러면 내가 살아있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성경에 나오는 말씀처럼 내가 눈물로 뿌린 사람은 기쁨으로 거두리라. 어떻게 이렇게 기쁨으로 거둘 수 있을까? 네가 계속적으로 앞으로 나가고 눈물을 흘리면서 견디면서 씨를 뿌리면 너는 두말할 것도 없이 너에게 기쁨이 올 것이며, 올 때 그냥 오냐? 아니야. 볏단을 가지고 올 것이다. 이 말씀의 주인공이 내가 다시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게 다시 될 수 있을까? 고민해 봤습니다. 이 말씀이 부담스럽지 않고 이 말씀의 주인공이 내 자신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어떤 그 부부 상담자가 멘트라는 걸 들었는데 새롭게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 부부는요, 사실은 피가 섞이지 않았잖아요. 남남이단 말이야. 자식은 혈연관계인데 남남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어때요? 신랑이신 그분이 신부인 우리를 갖고 결혼했다고 표현한단 말이에요. 신랑과 신부의 만남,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이에요. 또 부부의 만남이 우리가 현실적으로 느끼고 있는 부부의 만남이에요. 근데 이 부부의 만남을 통해서 생각하면 어떻게 하면 부부관계가 계속해서 좋아질 것인가? 그 사람이 이야기하더라고요. 남남이니까 계속해서 연결해야 한다는 거예요. 혈연관계는 그냥 연결돼 있지만 남남이니까 원래 출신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원래 하나지만 마귀로 인해서 우리가 남남이 됐단 말이야. 예수로 인해서 하나가 됐단 말이야. 그런데 그걸 알지만 몸으로서 느껴지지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 계속 연결해야 한다는 거야. 말로써. 아무것도 아닌 말로서 밥 먹었냐? 어쨌냐? 연결해야 돼. 터치로. 또 몸으로 자꾸 연결을 해야 부부가 느껴진단 말이야. 부부관계가. 하나님과 관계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하나님 관계에 있어서 자꾸 내가 connecting을 해야 돼. 오늘 조금 전에 우리가 블루투스 제가 연결했습니다만은 연결하니까 뭐야? Connected <laughs> 나와요. 지가 영어로 말해. 연결됐다는 거야. 연결해야 돼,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지만 주님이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주님께 연결을 해야 돼. 말로써. 주님, 저 힘들어요. 그럼 주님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러냐? 나에게 대답하신다. 말로 연결해야 돼. 행동으로 주님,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자꾸 내게 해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최소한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거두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관계야, 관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친밀한 관계를 줬는데 내가 왜 성령이 열정이 없는가? 여기에서 확인되는 거예요. 내가 자꾸 연결을, 브리지를 딴 곳에 갖다 댄단 말이야. 손을. 딴 곳에 연결을 하려고 그래. 자꾸 연결, 관심이 눈이 밖에 있고 마음이 바뀐단 말이야. 자꾸. 그것을 그 손가락을 이쪽으로 해서 남들이 다 비웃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지만 하나님과 관계를 갖는 거예요. 주님, 제가 첫 마음을 갖겠습니다.
다시금 기도해 보겠습니다. 주님이 하란 거 잊지 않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주님과 커넥트하는 거, 연결하는 거. 그럴 때 여러분이 죽었고 힘없다고 생각하는 그 에너지가 성령으로 스물스물 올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부담스럽지 않고 주님, 나도 이 말씀처럼 기쁨으로 거두겠습니다. 할렐루야. 올 때 네가 기쁨으로 오냐? 아니다. 볏단을 가지고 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도와주실 것이다 하는 말씀, 이제는 멀리 있는 말씀이 아니라 조금 가까이 오는 말씀, 그 말씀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왜 열정이 없는가? 제가 옛날 노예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노예 근성이 아직도 있습니다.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완전히 빼주시옵시고 내 노예 근성의 부족함을 내 자신이 확인해서 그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심령 속에 하나님 성령이 빠졌습니다. 성령이 다시금 주입이 되고 성령이 충만해지고 성령이 나의 주인이 되도록 하나님, 내가 자꾸 하나님과 연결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셔서 네가 기쁨으로 거두리라. 울며 씨를 뿌린다. 저는 네가 기쁨으로 거둘 뿐만 아니라 네가 볏단을 들고 올 것이다 하신 그 말씀, 하나님 저의 인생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